안녕하세요. 코인곰 티비입니다. 오늘은 바이낸스 회원가입 방법부터 신원인증, 보안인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이낸스 가입 방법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낸스 어플을 설치해주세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다음과 같은 모양의 바이낸스 어플을 설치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셨으면 실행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럼 초보자와 숙련자 선택사항이 표시되는데요. 초보자를 선택하면 바이낸스 라이트 모드로 가입되어 레버리지에 제약이 생깁니다. 저는 레버리지 제약이 없는 숙련자를 선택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요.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을 여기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메일을 다 적으셨으면 밑에 체크박스 체크 후 넥스트를 눌러주세요. 그럼 방금 적은 메일로 가입 코드가 전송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메일에 들어가서 전송 코드를 확인하고 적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비밀번호 설정인데요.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 한 개의 숫자와 한 개의 대문자가 포함되도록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 다음과 같이 초대자가 있냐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Yes를 눌러주시고 아래에 다음과 같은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 혜택을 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코드를 다 적으셨으면 아래 넥스트 눌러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바이낸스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서 입금 출금까지 하시려면 신원 인증을 해주셔야 됩니다. 신원 인증을 하기 전에 신분증을 준비해주세요. 신분증 준비가 완료되었으면 이제 주소와 국가의 대한민국 확인해주시고 아래 순서대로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등 선택사항이 나오는데요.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신원인증을 해보겠습니다. 밑에 Continue 눌러주세요. 이제 신분증 인증을 하기 위해 사진 찍기와 저장된 사진을 선택하는 화면이 표시됩니다. 될 수 있으면 신분증은 바로 찍어 제출하시는 게 좋습니다. 간혹 저장된 사진으로 할 경우 신원인증이 실패하거나 장시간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 사진 찍기로 해주세요. 그럼 Take Picture 사진 촬영하기 체크하시고 아래에 Continue 눌러주세요. 이제 신분증을 전면과 뒷면 사진을 찍습니다. 신분증 촬영이 끝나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요. 이제 셀카로 본인 얼굴을 인증해주면 됩니다. 눈 깜빡임, 입 벌리기, 고개 끄덕임 등의 움직임을 해주시면 되는데 준비가 되셨다면 아래 Continue 눌러주세요.
캐릭터가 시키는 대로 얼굴 인증을 완료하셨으면 밑에 Continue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신분증 내 정보 확인하는 창이 뜨는데요. 국가, 이름, 생년월일 등을 입력해주시고 Continue 눌러주세요. 그러면 방금 제출한 신원인증을 검토하고 있다는 창이 뜨는데요. 한 시간 소요된다고 뜨는데 빠르면 오 분이면 검토가 완료됩니다. 그리고 신원인증이 완료된 걸 확인하려면 바이낸스 메인 화면에서 좌측 메뉴 바이낸스 로고를 클릭해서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펀딩에서 Verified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바이낸스 회원가입부터 보안인증까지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코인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